우크라이나가 해상 드론으로 러시아군 공격용 헬리콥터 한 대를 격추시켰습니다. 우크라이나 국방부 정보총국 GUR은 지난 12월 31일 크림반도 서쪽 해상에서 우크라이나군의 마구라브 2호 해상 드론이 러시아군 밀 미8 헬리콥터를 파괴시킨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GUR은 이번 공격이 해상 드론을 통해 공중 목표물을 격추시킨 첫 사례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작전은 우크라이나 군사정보국 DIU 특수부대 그룹 13에 의해 수행됐으며 미사일 발사기가 장착된 마구라브 2호 해상 드론이 투입됐다고 알렸습니다. 해당 영상에는 바다 위를 비행하는 미8 헬리콥터가 여러 발의 R-73 공대공 미사일을 맞고 추락하는 장면이 포착돼 있습니다. DIU 측은 러시아군의 또 다른 헬리콥터 한 대가 공격을 받고 가까스로 본국 비행장으로 퇴각했다고 전했으며 러시아군은 이번 공격과 관련해 별다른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이번 우크라이나군에 의해 격추된 군용 헬리콥터 미8의 대당 가격은 1,500만 달러, 한화로 220억 원에 이르는 것으로 알려졌으며 이에 반해 우크라이나군이 동원한 해상 드론인 마구라브 2호의 대당 제작비는 25만 달러, 한화 약 3억 7천만 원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